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8월 13일 주일입니다. 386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지난번도 평안하셨습니까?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어제까지 비가 주섬주섬 조금씩 내리고 하루 종일 좀 우기가 있었습니다. 고향 특례시는 그랬습니다. 어쨌든 오늘 주일을 맞아서 주일 성수하고 조금 늦게 늦은 시간이지만 그래도 여러분과 만날 수 있는 이 시간이 있어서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거 생각, 그런 생각들 속에서 얻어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부분에 대해서 신앙이라는 것은 믿음과 어떠한 신뢰, 또 그것에 대한 추종이겠죠. 근데 이제 믿음을 어떠한 부분으로 갖고 가느냐, <clears throat> 그것조차도 어떠한 믿음 안에서 정말 내가 바르고 정직한 삶을 살고 있느냐, 아니면 어떠한 기준점에서 내 어떤 편향성 때문에 상대를 시기하거나 질투하거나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갖게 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그런 것 같습니다. 자신의 본분과 입장이라는 거죠. 내가 누군지, 내가 어떠한 위치에 있는지 스스로 파악하고 구분하는 것이 마땅한 도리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아닌 내가 할 수 있는 일과 하는 것에 대한 <clears throat> 어떤 우월감이랄까, 착각을, 망각을 갖는다라는 것은 참으로 조직사회에서 있을 수 없는 이야기겠죠. 그러한 부분들 때문에 밤새 사실은 머리가 좀 아팠습니다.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러한 부분의 태도나 행동이 어디서, 이러한 언행이 어디서 나올까? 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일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물론 그 중에는 나에게 필요하고 도움이 되는 사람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랬을 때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요? 여러분은 어떻게 하십니까? 저는 안 봅니다. 예, 간단한 거죠. 그러한 부분들이 누군가의 입장, 리더의 입장으로서 그것이 어떠한 부분이든 체계적인 부분이 안 된다고 한다면은 결과적으로 그 단체나 조직은 움직일 수도 또 연합할 수도 없는 무의미한 조직이 돼버리는 거죠. 흔들림이 없는 그러한 믿음, 그것이 서로에 대한 배려고 관심이고 그것이 가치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믿음은 어디에 어떤 부분으로 있으신가요? 저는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도 그러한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 나의 믿음이 과연 구원에 이를 수 있는 믿음인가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러한 부분이 정말 내가 그리스도를 구주로 받아들이고 믿는 목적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이러한 이야기를 꺼내게 된 동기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 세계적으로 지금 가장 핫한 뉴스가 바로 하와이의 마우이섬 그 뭐 폭발 사고라고 할 수는 없지만 하여튼 자연적인 재해로 인해서 엄청난 재앙이라고 할 수 있죠. 재앙이 일어났습니다. 그 수많은 불길이 바다까지도 침범할 정도로 바다에 선적돼 있던 배까지도 다 태울 정도로 엄청난 화재가 지금 벌써 이제 구분된 것만 한 80여 명. 근데 사실 외부에서 운명하신 분들만 그렇고 숫자가 내부 수색을 하다 보니까 상당 부분 많은 인원들이 그곳에서 발견되고 있습니다. 속속들이 그 발견되고 있는 그 아무것도 모른 채 그냥 영문도 모른 채 화마에 휩쓸려 목숨을 잃은 많은 생명들이 있습니다. 어제 그저께까지만 해도 27명이었습니다. 27명, 29명. 근데 갑자기 80여 명이 발견된 겁니다. 또 지금 북극에서는 빙하가 계속 녹아내리고 있는 그러한 자연 재앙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에 어떻게 보면 환경운동 단체나 또 환경운동가들이 실질적으로 바라보고 연구자들이 생각하고 있는 부분은 2030년에 지구가 재앙으로 인해서 온도가 극도로 올라가는 재앙으로 인해서 지구가 멸망할 수도 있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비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2030년까지 앞으로 7년 남았습니다. 7년 동안 살아계실 분이 30년 이후에 살아남을 사람이 과연 있을까 하는 우려와 두려움도 없지 않아 생깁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믿는 믿음 안에서는 어떠한 부분이 있을까요? 네, 저는 사실 우리 대한민국에서만 봤을 때 태풍 카눈이 한반도로 올라오는 한반도 진짜 전역을 다 뚫고 올라오는데 서울 수도권 인근에 와서 약화되고 쇠락해버려갖고 카눈이라는 태풍 자체가 소멸돼 버렸습니다. 이것이 과연 자연적으로 우리가 대처를 잘했기 때문에 인간이 대처를 잘해서 막을 수 있었던 재난이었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삶 속에 믿음을 갖고 기도하는 이들이 있고 그 기도에 응답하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 아니었을까라는 제 나름대로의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삶 속에 항상 그러한 믿음과 사랑이 함께 존재하는 그런 날들 되셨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으로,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아침에 청평호의 야경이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청평호의 야경, 다선 김승호. 오렌지빛 물결이 서서히 짙어져 오는 저녁, 그곳에는 예쁜 마음 가슴에 품은 소년이 있었습니다. 하얀 꿈, 파란 꿈, 노란 꿈 꾸는 그 소년의 어린 마음도 어느샌가 오렌지빛으로 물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세월의 흐름은 쉼없이 몸도 마음도 이만큼 멀리 데리고 여행길에 우뚝 선 모습처럼 물끄러미 나를 봅니다. 야경 속에는 어느새 나와 너의 모습이 녹아나고 인생은 여행이 되고 사랑이 되어 쉬 떠나는 낭만이 되었습니다. 청평호의 야경도 그렇게 붉어지다 까만 밤처럼 잠이 들겠죠. 당신이 그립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중요한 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 어린 소년은 사실은 화자를 대상으로 한 게 아니라 제 자신을 대상으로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삶을 살면서 내가 이만큼 60세라는 나이가 될 때까지 나의 어린 시절의 소망과 꿈이 과연 나의 현실의 모습이 되어 있는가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지금 누구나 마찬가지이겠지만 자신이 어렸을 때의 생각들, 기억들을 되짚어보는 여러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삶 속에 오늘 지금 이 순간 그 연령이 자신의 삶의 가장 복되고 행복한 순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글을 적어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항상 기쁨과 위로와 권면이 함께 하시고 행복한 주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과 생활이 우리의 믿음 안에서 새롭게 승화되고 진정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녀로서의 삶을 회복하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날들이 곧 도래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항상 기쁨과 행복만 넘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또 일정이 있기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 할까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십시오. 여기까지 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